자가치료하고 블러드 포인트까지 먹고 나가야겠다.
문 바로 열게 그냥.
어허.
바로 수락 눌러줄게.
무조건, 무조건 승리.
허, 수락. 오케이, 시작이다. 어, 됐다. 아, 가자.
짜자잔. 어, 토구?
토구야? 하긴.
왜 이쪽으로 오실까?
아이씨.
날 발견하셔서 아까부터 날 계속 보고 있던 거구나. 아이고.
너 쫓기는 중? 하긴. 왜 콧소리가 들리지? 왜 콧노래가 들리지?
피했고.
엄마, 왜 콧노래가 들리지?
어!
왜 콧노래가 여기서 들리냐고! 아, 야, 개새끼야!
Hi. <laughs>
씹새끼 아니야, 이거. 살아야 된다고.
아유. 아, 왜 여기 쓰죠?
아니, 니가 왜 왔는데, 미친놈아.
어그로 끌려서?
아니, 씹새끼.
자, 이러면 바로 그냥 어그로 끄는 방법.
아, 안 쫓아온다, 안 쫓아온다.
뭐,
아, 다행이네.
어그로 안 풀렸으면 그냥 거기 문 겁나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반복하려 했는데.
<laughs> 아니.
어쩐지 아까부터 고양이가 계속 보이더니만. 그건 없는 거 같은데, 그 뭐지? 그 치료하는 거 보이는 거 그건 없는 거 같은데.
너스 콜링? 어.
자, 어그로 끌렸을 때 그냥 바로 나갔다가 들어갔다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.
깜빡이. 오케이. 깜빡이, 깜빡이.
뭐지?
형 나 녹화해놓고 편의점 갔다 올게.
루인 있는 거 아니겠지?
갔다 와서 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다녀와, 다녀와. 조심해 다녀와. 다치면 안 돼.
어, 예.
<laughs> 안 다쳐, 알았어.
살인마의 어그로를 최대한 최대로 끌어버렸기 때문에.
어?
어머나. 소식이 없는데.
때리면 삐진다는데, 삐지겠네, 이제.
나이스.
바로 그냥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.
이쪽 발전기 70%.
아하. 뭐 걸면 보이는 거 그런 것도 없는 거 같은데?
바칠. 여기 아직 초랭이라 가지고 없는 것 같아.
아기돌 먹이? 저기 잠시 되기 전에 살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얘 깜상 있는 것 같거든. 아, 사냥꾼 자장가 있다.
안 맞고. 맞겠니? 너희 그 하찮은 그거에는 난 맞지 않는단다.
방지 바꿔야 되는데 안 바꿔도 되구나.
헐, 이어폰 반대로 끼고 있었네.
<laughs>
어쩐지 소리가 반대로 나더니만.
미친 거 아니냐?
발전기가 어딨지? 아, 여기 너무 공개적인, 너무 여기 공개인데? 도구한테 그냥 나 때려주세요 하는 급인데. 몰라, 나 때려달래.
그래, 니가 좀 맞아.
공구상자로 그냥 바로.
여기 발전기도 70%.
오케이, 고구마형 돌려.
이쪽 발전기 다 돌림. 짠. 하나만, 하나만 더.
아니, 바로 옆에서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한 놈만 노리고 있네.
아, 진짜로?
<laughs> 아니, 우리 바로 옆에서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요? 아, 걸렸다.
내가 그 의지를 이어받을게.
돌려줘.
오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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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엄마야. 아, 부쉈네.
아, 진짜 개웃기네 진짜. 공구상자 보다.
엄마야, 나 봤다, 나 봤다, 나 봤다. 오? <laughs> 니가 왜 맞음? <laughs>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미친 나만 노려요.
아야. <laughs> 오,
와봐 임마, 와봐 임마.
이게 왜 판자 썼냐?
헤드 임마.
아, 저 웬만해서 돌리고 싶은데.
아, 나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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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봤다.
발전기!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갈고리를 부숴버리는 수밖에. 갈고리를 부숴버렸고,
거기 안 들어가고. 다 돌렸네, 개꿀.
저기 주변에 있는 갈고리도 부숴버렸기 때문에
야, 바로 열어버리기.
저기도 부숴버려야겠다.
애들 다 사쳤네, 한 번씩.
자가치료하고 블러드 포인트까지 먹고 나가야겠다.
문 바로 열게, 그냥.
어허. 그냥 여기서 그냥 넘어뜨리고 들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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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딩 슬라이딩. 어, 형님 오셨어.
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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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고.
아이고, 우리 고고. 어. 아!
아이고.
어차피 하찮은 놈은 나를 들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최근에 갈고리를 부숴버려서 걸 곳이 없기 때문에.
일어나.
걸 곳이 여기 있네?
싫어, 싫어.
아!
<laughs>
너를 때린다고?
개 못한다, 진짜로. 맞아, 캠핑하네. 역겹다. 아, 나 왜, 내들여서. 아, 나 손 좀, 미안.
야, 던져. 야, 던지라고. 야, 던져. 나한테 던져.
어?
아니, 왜?
쟤 들면, 아, 안 드네, 역시. 오호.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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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안녕히 계세요. 이히히히히. 이히히히. 다 했다, 다 해라.
네.
아, 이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살렸네. 야, 이거 나가, 그냥 나가. 이거 못 나가. 뭐, 이거 못해, 못해. 얘 두 번째야. 얘 두 번째야, 그냥. 두 번째야. 나가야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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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야 돼.
한 마리.
<laughs> 나이스!
나이스.
탈출!
미션까지 바로 성공해버리고.
미션 성공! 야, 야, 마지막 램법 했네, 얘. 때리면 삐질 거임, 얘. 미션 성공!
나이스.
이지. 미션 성공!